해요? 안녕하세요 여러분, 아트메신저 이소영입니다. 제가 한 달에 한 번씩 리아트 아트살롱이라고 주제를 정해서 미술계 분들과 토론을 하기로 했는데요. 이번 달 주제는 미술 옥션의 득과 실이었어요. 그래서 저희가 정말 많은 얘기를 했는데 결론은 이걸 정리하지 않으면 안 된다. 그래서 각자 한 명씩 미술 옥션의 득과 실을 본인 나름대로 정리를 해보자. 그래서 오늘 어, 일곱 명, 여덟 명의 패널이 각자 생각하는 미술 옥션의 득과 실을 얘기해 보려고 합니다. 그러니까 끝까지 봐주세요. 나 이제 잘하지. 아니 그러니까 쌤, 옥션의 득과 실에 대해서 얘기해 주시죠.
음, 네. 아, 제가 생각하기에는 저는 원래 옥션에서 굉장히 많이 샀던 사람인데, 예, 한때.
옥션이요.
근데 저는 제가 그 당시에 사고 싶었던 작가들 경우에는 제가 일 차 시장에서 사기가 어려웠던 사후 작가들, 이제 근대 작가들 분들이 많았고, 그런 경우에는 제가 어떤 전시를 가가지고 사는 기회는 거의 없었기 때문에 옥션에서 나오는 작품들 중에서 제가 선별해서 사는, 살 수 있는 그런 기회가 옥션이라는 장밖에 없었던 게 있었고, 그렇기, 예,
밖에 없었다. 나는 근데 그거 되게 공감됐어요. 내가 좋아하는 작가가 전시를 전, 정말 안 했을 때는 옥션밖에 없어.
그쵸. 예. 그렇기 때문에 저는 옥션에서 자기가 잘 판단해서 어, 잘 찾아보고 사면은 옥션은 되게 좋은 기회의 장일 수 있다.
음.
그렇지만 제가 최근 몇 년간 옥션에서 살 수 없었던 이유는 어, 옥- 최근에 이렇게 시장이 너무 핫하고 신규로, 어, 호황기이고 신규로 진입하는 컬렉터들이 많은 경우에는 제가 옥션에서 경쟁하기에는 너무 어, 거기서 책정되는 가격이 제가 지불하고 싶은 가격과의 차이가 너무 크고, 그래서 그 정도의 어, 비용을 지출하고 싶지 않았기 때문에 제가 최근 몇 년간은 옥션에서 구입하기가 좀 어려웠던 면이 있었죠.
호황기.
그러니까 어, 시장이 불황일 경우에는 옥션이 가격적인 메리트가 있을 수 있다. 작품에 따라서.
음, 그게 득이다.
네, 그게 득일 수 있죠. 그러니까 우리가 컬렉터로서 너무 뭐 일 차 시장에서만 사는 게 좋을 수도 있고 좋을 수도 있지만 어떤 일 차 시장에서 구하기 어려운 작품일 경우에는 옥션을 적절히 활용하는 것도 좋은 방법일 수 있다.
실은.
예, 그런 게 있- 어, 그런 것 같아요.
득은 얘기했고 실.
어, 실은 요즘 같은 불황기에는 내가 자, 아, 호황기에는 자칫 잘못 들어갔다가는, 어, 내가 실제 매기는 가치보다 너무 과한 가격에, 예, 그걸 살 수도 있다는 게 실일 것 같습니다.
아, 호황기. 음, 심리적 버블. 오케이. 네, 알겠습니다. 이렇게 득과 실을 정리해 보겠습니다. 선생님, 옥션의 득과 실에 대해서 한번.
네네.
일단 선생님은 오늘 우리가 아트살롱을 하고 나서 미술 옥션의 득과 실에 대해서 득은 뭘까요?
어, 최근에 그 어떤 갤러리에 소속돼 있지도 않고 또 이렇게 전시를 뭐 이렇게 유명한 갤러리에서 하지도 않은 굉장히 어떻게 보면 무명 작가들을 만났을 때, 그리고 그 중에 한 작가가 그 자기 작품이 옥션에 올라간 거를 좀 이렇게 뿌듯하게 생각하고 얘기를 해준 적이 있었어요. 그게 뭐냐면 이제 그런 작가들은 자기 작품을 시장에서 어떻게 평가받는지 혹은 사람들한테 어떠한 의미로 이렇게 다가서는지 이런 거를 잘 판단하기가 힘들고 혹은 그런 걸 듣고 싶어 하는 경우가 있는데, 어, 이런 젊은 작가들한테는 오히려 옥션이 좀 그런 하나의 장이 되는 게 아닌가?
피드백의 장.
그쵸. 어, 그런 생각을 하는 걸 보고 또, 아, 이런 어떤 순 기능이랄까? 뭐 이런 게 있는, 있을 수도 있겠구나. 뭐 이런 생각.
그럼 실, 옥션의 실.
실, 실은 이제 어떤 개인적인 경험인데, 저는 이제 작년에 제가 소장하고 있던 한 작품을 좋은 가격에 이제 팔게 됐는데, 뭐 두 자릿수 정도?
몇 배 올랐었죠?
네.
음,
근데 그, 뭐 그 작품을 잘 팔고 못 팔고 뭐 이런 것보다 이제 제가 하나 생각했던 건 가격이 그렇게 달라지니까 그 작품을 대하는 제 기준도 좀 처음과 많이 달라져요. 처음에는 그 작품이 순수하게 어떻게 좋아서 접근을 했는데 가격이 이제 달라지니까 그 다음에는 제가 그 작품을 바라보는 생각이나 마음가짐이나 눈도 달라지고, 그 다음에 그 작품이 없어지고 이제 다른 작가의 다른 작품을 접하게 될 때도 자꾸 그런 옥션의 생각을 또 하게 되기도 하고, 그래서 뭐 소위 요새 막 많이 유행하는 투자로서의 어떤 그 뭐 선택이랄지 그런 부분도 신경을 안 쓴다고 생각했는데 알게 모르게 이렇게 은연중에 있더라고요.
생각이 나고. 음, 경험을 해보고 나니까.
경험을 해보고 나니까. 그리고 그게 좀 시장의 어떤 과열된 그 중앙에 한번 제가 서 있다 보니까 좀 더 그런 걸 많이 느꼈죠.
근데 그것이 실이라고 하는 이유는 옥션의 결과와 상관없이 그 작품 순수하게 좋아했던 그때가 되게 더 행복했고 좋아서
그렇죠. 그런 것도 있고, 그리고 작품을 온전히 제가 보는 기준이 틀려지는 거에 대한 어떤 아쉬움 같은 거죠.
아쉬움.
그러니까 뭐 처음부터 어떤 투자성과 이런 걸 면밀히 고려해서 샀을 경우라면은 또 그게 온전히 받아들였을 수 있을 텐데, 처음에는 그런 걸 고려하지 못하고 했는데 나중에 그게 이제 새로운 기준으로 다가서니까 그런 부분에 대한 약간 혼란?
결과적으로 앞으로 계속 collecting을 할 때도 되게 잘 고민을 해야 되겠어.
그러겠죠. 특히나 요새 같은 경우는 뭐 그런 부분을 많이 고려해가지고 이제 하는 사람이 많은데, 저도 그런 거를 이제 고려를 또 해야 되나? 막 이런 고민도 좀 들고.
우리는 고려 안 하고 했었는데 사실은.
그래서 이제 그런 생각도 드는 거예요. 온전히 고려 안 하는 게 또 맞는 건가? 그러니까 이제 뭐냐면 고려를 꼭 해야 된다 이런 개념보다는 그냥 뭐 어떤 기준이 항상 다 동일할 수는 없겠다?
음. 늘 기준은 달라지니까 늘.
그렇죠. 뭐 그런 생각이 약간 들긴 했었어요.
음, 그것이 실이었다. 선생님 개인적으로.
어, 그렇죠. 네, 그렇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제가 생각하기에 득은 어, 동시대 미술 아닌 근대 미술이나 고미술을 시장에서 직접 어떻게 어떤 가격에 거래되고 음, 가까이 접하는지 그거를 생생하게 체험할 수 있는 것이 예, 개인적으로 가장 큰 득이라고 생각되고, 실은 어, 이제 위탁자가 어, 그래도 좋은 컬렉터한테 가기를 원할 텐데 작품이 그거, 예, 그거 고려되지 않고 그냥 낙찰가 가격만으로 네, 그냥 어떤 컬렉터한테 갈 때 그거를 이제 예, 예, 그게 가장 실이라고 생각됩니다.
맞아요. 고미술하고 근대미술한테 되게 좋은 것 같아요. 맞아요. 작가도 돈으로 승부할 수 있으니까. 제어할 수 없잖아요. 맞아요. 나는 근데 그거 내가, 내가 되게 아끼는 작품을 누구한테 팔 때 이 사람도 이 작품을 아껴줬으면 좋겠는데 옥션은 그것에 대한 걸 모르잖아요.
네, 네, 네. 고려가 안 되는 거, 예.
그러니까 내가 누구한테 팔리는지 모른 채 팔아야 되는 게, 근데 이것도 그런다. 네가 팔았잖아 결국에. 왜 그것까지 신경 써 이럴 수 있지만,
그쵸. 옥션에 우선 위탁하는 것 자체가 그거를 감수하고 위탁하는 거니까.
아니, 근,
그치만
예.
근데 에, 중간에 껴들어서 미안한데 내가 어떤 책에서 봤어.
네.
근데 어떤 컬렉터는 그게 자기의 작품을 전체 컬렉션을 기증하기도 하잖아요.
네.
근데 그게 미술관에 갔을 때 그거의 의미를 모르는 사람들의 시선을 받는 게 싫대.
네.
오히려 옥션에서 뿔뿔이 흩어지더라도
음, 네. 예.
걔를 그래도
옥션에 비딩을 한 사람은 적어도 그 작품 자체에
예. 가,
좋아한다.
대한 어, 마음이
소장하고 싶은 마음이 있으니까.
하지만 기증은
있는 사람이잖아.
음,
응.
대중이다.
네.
그러니까 그런 거를 원해서 자기는
음.
네.
옥션에 낸다는 사람도 있긴 하더라고.
네.
난 좀 달라.
음,
나는 차라리 기증을 해서 불특정 다수가 만나서 그 작가를, 그 작가에 대해 평가하고 매력을 느끼고 욕해도 괜찮으니까 그 작가가 그냥 더 담론의 주제가 됐으면 좋겠어요.
음,
나는
음,
그거는 목적이 다른 것 같긴 해서.
그래서, 맞아요. 그래서
네.
응.
기증이 되게 좋은 건 내가 갖고 있으면 한 두세 명한테 보여주지만, 그리고 기증을 했을 때 미술관에 섰을 땐 막 만 명, 이천, 이만 명한테 보여줄 수 있는 것 같다라는 생각이 있지.
네. 네. 네.
근데 위탁자 입장에서는 누구한테 파는지 자체도 모르고 그냥 돈으로 승부할 수 있다라는 것이 실인 것 같아요.
네. 네.
저도.
네.
맞아요.
네.
음, 고맙습니다.
네.
어, 일단 저는 뭐 그 옥션 시장의 득 중 하나가 정보의 비대칭성 완화라고 생각하거든요.
득이.
네. 비대칭, 그 말인즉슨 이제 흔히 말하는 일 차 시장, 갤러리에서 사실 어떻게 보면은 뭐 갤러리의 오래된 고객이나 브이아이피들에게만 어, 작품의 가격 정보가 오픈이 되고, 그리고 최종 이제 collecting까지도 이제 그들이 전유하는 그런 형태를, 그렇죠.
음. 음. 누구한테 줄지마저도
그런 이제 어려움이 없지 않아 있거든요. 그리고 이제 보통 사람들이 이제 그렇기 때문에 이제 뭐 미술 작품의 가격 흐름이라든지 그런 변화는 결국에 옥션을 통해서만 알 수 있는데, 그런 것들이 이제 옥션에서 어 대부분의 사람들이 다 네, 해소할 수 있는 장이 되고, 그리고 뭐 더불어서 이제 경매 같은 경우에는 이제 동등한 입장이잖아요.
해소할 수 있는
입찰을 하고 가장 높게 입찰한 사람이 작품을 소유할 수 있는 권리를 가지고, 그러니까 이게 어떻게 보면 공정거래라는 게 이제 득이라고 생각하고, 실은 또 이 정보의 비대, 비대칭성 완화 때문에 발생하는 어, 뭐 제가 뭐라고 썼더라?
득이고 실은.
잠시만요. 어, 그래서 실은 또 이 완화된 비대, 비대, 비대칭성 때문에 이 시장 정보나 뭐 작가 정보나 작품에 대한 것들이 곡해가 되기 쉽다. 또 예, 또 똑같이.
어, 그것이 정보가 아닌데.
네. 그 말인 즉슨 이제
옥션에서 책, 택하, 옥션에서 낙찰되는 가격이 시장가가 절대 아닌데.
네, 네, 네. 그래서 뭐 지금 특히나 지금처럼 아까 다 말씀하셨겠지만은 시장 자체가 되게 과열된 상황이잖아요. 음. 과열된 상황 속에서 이제 정보에 대한 접근성이 좋아지다 보니까 잘못된 정보나 아니면은 뭐 그러면 안 되겠지만 조작된 정보들이 흘러 들어올 수 있겠죠. 음. 이제 그런 것들이 어 잘못된 방향으로 시장을 흔들어 버리거나 음. 또 많은 사람들이 거기에 된통 당하는 일이 발생할 수도 있는 위험이 있다.
오케이.
그리고 어 그런 게 실제로 뭐 이야기가 들리기도 하기 때문에 이런 부분들은 조심해야 된다, 이렇게 음. 생각합니다.
고맙습니다.
네.
네, 뭘 조심해야 된다는 거야? 자,
잠깐만. 시작한 거야? 아니, 질문을 할 거야? 아니면 어떻게?
아니야.
원래 이거 맨정신에 해야 되는데.
옥션의 갤러리스트로서
그러니까.
네.
네.
옥션의 득과 실에 대해서 오늘 얘기해 주시죠.
뭔 얘기 하는지도 모르겠어요, 지금. 네.
네, 갤러리스트로서 생각했을 때 사실은 반성을 많이 했어요. 오늘 공부하면서. 옥션이 그래도 진입장벽이 낮다라는 측면에서 처음 collecting을 시작하시는 분들 입장에서는 되게 좋은 것 같아요. 가격도 투명해 보이고, 음. 그리고 내가 사고 싶을 때 많은, 어, 여러 가지 작품들을 한꺼번에 볼 수 있다라는 거는 되게 큰 장점이라고 봤습니다.
실은요?
실은요. <laughs> 어, 일단 저는 예술의 가치가 꼭 돈에 있다라고 생각하지 않아요. 여러 가지 가치를 평가할 수 있는 여러 가지 기준들이 있는데 옥션에 올라가는 순간 모든 가치들이 돈으로 귀결된다는 게 가장 큰 저는, 어, 좀 아쉬움이라고 생각을 하고요.
실.
그러다 보니까 뭐 많은 분들이 그 작가의 성공과 실패를 그 가격으로 측정하려는 그런 경향들이 생긴다는 것들이 조금 조심스러운 것 같고요. 또 한 가지는 또 그 어떤 한 시장이 좀 건강해지기 위해서는 결국은 생산자한테 이득들이 많이 돌아가야지 그 시장이 점점 더 성장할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하는데, 아무래도 옥션은 어, 이 차 시장 위주로 운영이 되다 보니까 결국은 그 수익들이 갤- 어, 작가들한테 못 가는 경우가 더 많은 것 같아요.
맞아요. 맞아요. 음.
거기다가 특히 또 옥션이 이 visibility가 워낙 좋다 보니 어, 미술계를 잘 모르시는 분들 입장에서는 어, 옥션에서 일어나는 그런 세일즈들이 미술계의 그 전반적인 모든 것들을 반영한다는 착각을 일으킬 수 있는데 사실은 되게 극소수를 represent 하는 거잖아요.
음.
이런 것들이 어, 실이 될 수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음. 초보 컬렉터 입장에서 옥션의 득과 실 오늘 우리가 토론해보니까.
네. 어, 저는 오락성의 득과 실에 대해서 말을 했는데요.
맞아요. 근데 옥션은 진짜 오락성이 있는 것 같아요.
예, 일단 이게 좀 양면성이 있는데요. 일단 먼저 실을 얘기하자면은 이제 어, 장기적으로 봤을 때 어, 절대 일어나지 않, 않을 일들이 계속 일어날 것처럼 이제 사, 사람들한테 인식을 준다는 그런 점도 있고, 이제 그리고 어, 평균적 이상으로 좀 회사 입장에서는 이제 분위기를 띄워가지고 일어나지 않을 가격들을 이제 올린다던가 그런 점에 대해서 저는 이제 실이 일단 그 시, 오락성에 대해서는 실이라고 생각을 하고요.
음.
예,
어쨌든 그러니까 막, 막 소문과 이런 것들로 인해 불필요한 비딩이 생기는 거네요.
그쵸, 그쵸, 그쵸.
음.
그리고 왜냐면 이제 이제 정말 팬이 아닌 팬이라면은 상관이 없는데 팬이 아니었다고 하면은 이제 나중에는 그 사람이 다시 미술 시장으로 돌아올까라는 의구점을 들게 만드는 점이 있어서요.
음.
일단 그 점은 실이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네, 득은요?
득은 일단 가장 좋은 거는 일단 언론성이라고 생각을 해요.
언론성.
예, 왜냐면은 일단
낙찰을 받으면 신문에 나오고 막 이러니까.
예, 가장 제 저는 이제 가장 컸던 거는 예전에는 이제 뭐 모네, 마네, 막 빈센트 핸들, 최근에는 엔에프티 아트처럼 예, 이제 사람들의 이목을 딱, 딱 이렇게 끌어줄 수 있는 그런 역할을 할 수 있기 때문에 이제 왜냐면은 이제 예술가들도 그렇고 이제 미술에서 종사하시는 분들은 이제 사람들이 더 많이 다가와줬으면 좋겠고 보여주고 싶고 더 이제 많이 알아줬으면 하는 마음이 있으니까 일단 그 면에서는 일단 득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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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람들을 관심을 이끌고 함께 참여하는 걸 어떤 이끌고 이런 면에서 언론의 보도도 많이 되고, 하긴 갤러리가 무슨 작품 팔았다고 해서 신문에 나오는 건 아니잖아요.
네, 네, 네. 그쵸, 그쵸, 그쵸.
음.
네,
그런 면에서 오락성이 있다.
네.
고맙습니다.